안녕하세요. 와인을 사람처럼 성정아소믈리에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제법 가을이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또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우리가 다양하고 풍성한 식자재를 만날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철 음식과 잘 어울리는 와인을 한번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포도 품종을 준비해 보았어요. 이 두 가지 품종 다 이탈리아 피에몬테를 대표할 수 있는 포도 품종으로서 한 포도 품종은 화이트 와인을 생산을 하고 또 한 포도 품종은 레드 와인을 생산을 하는 포도 품종이어서 이 두 가지 품종과 그 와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도 품종은 바로 티모라쏘라고 하는 포도 품종이에요. 일전에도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그 포도 품종을 알려드렸던 적이 있는데 가을이 되고 하면은 티모라쏘라는 품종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또 마시고 싶고 생각이 나고 하길래 오늘 티모라쏘라고 하는 포도 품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모라쏘라고 하는 포도 품종은 재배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품종에서 한때는 이제 많이 사라지고 잊혀졌다가 최근에 와서 다시 부활하고 있는 포도 품종이에요. 티모라쏘라고 하는 포도 품종은 화이트 와인을 생산하지만 레드 와인과 같은 숙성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서 피에몬테에서는 화이트 바롤로라고 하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포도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 최대 20년까지도 장기 숙성이 가능한 포도 품종이어가지고 이탈리아 와인을 사랑하는 이탈리아 와인 애호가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포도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와이너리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사랑하는 와이너리이고 대체 불가한 와이너리라고 제가 항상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와이너리인데요. 바로 클라우디오 마리오또 와이너리입니다. 클라우디오 마리오또는 티모라쏘 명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 사라졌던 티모라쏘를 다시 부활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애썼고 장인 정신을 가지고서 내가 이 포도 품종을 잘 살려서 잘 알려야겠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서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티모라쏘 와인을 종류별로 해서 그렇게 와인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와인은 두 가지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피타소라고 하는 와인과 림베비빌레라고 하는 명칭을 가진 티모라쏘 100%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그래서 클라우디오 마리오또의 콜리 토르토네지 티모라쏘 피타소 2020년 빈티지예요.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코올 도수는 14.5도라고 하는 이제 화이트 와인 치고는 좀 높은 알코올 도수를 가지고 있고, 이 컬러 자체를 봤을 때는 굉장히 골드빛 컬러를 가지고 있고 아로마라든지 부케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짙은 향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tasting을 하고 나서는 오크 숙성을 한 와인이다라고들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 와인은 100% 스테인레스 스틸 탱크에서 숙성을 한 다음에 출시가 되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이 피타소라고 하는 와인은 이 클라우디오 마리오토의 가장 오래된 포도밭과 이제 red soil에서 이제 자란 이 티모라쏘 100%로 만들어졌고, 1년간의 스테인레스 스틸 탱크 숙성 과정을 거친 다음에 병입 후 1년 동안의 정제 과정을 거친 다음에 출시가 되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 생산자가 저희 이태리포도 와인샵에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에게 조언을 해줬던 것 중에 하나가 숙성을 하면 할수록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와인이라고 하면서 최대 20년까지 숙성을 해서 마시면 좋고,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한 병은 지금 tasting을 한 다음에 다른 한 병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tasting을 하면은 훨씬 더 좋은 맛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추천을 해주었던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와인은 기본적으로 해산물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제철 음식이 전어라든지 꽃게 파스타하고 함께 매칭하면은 좋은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피타소라고 하는 와인에서는 굉장히 복합적인 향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잘 익은 노란 과실미와 미네랄이 풍부하고 그 안에서도 화려한 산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미 같은 게 굉장히 강렬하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드럽게 점차적으로 변화하면서 긴 여운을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굉장히 엘레강스한 스타일의 와인이어서 바롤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와인이 피타소가 있고요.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와인은 림베비빌레라고 하는 와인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 undrinkable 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와인으로 마실 수 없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반어법적인 표현으로 굉장히 와인이 맛있고 풍미가 좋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름을 통해서 표현을 하고 있는 와인입니다. 임베빌레 같은 경우에는 15일 동안의 침용 과정을 거친 다음에 암포라에서 숙성을 해서 출시가 되는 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타소와 다른 티모라소하고 함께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진한 골드빛 컬러를 가지고 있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색깔만 보았을 때도 굉장히 강렬하다라고 하는 인상을 주는 와인인데, 저희 고객님들의 피드백에 의하면은 와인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이나 많이 드셔보신 분들 모두에게 호감 가는 스타일로서 입안에 착착 감기는 듯한 맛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겨울철에 특히 방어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방어 드시러 가신다고 했을 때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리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가을 제철 음식 하면은 저는 첫 번째로 바로 꽃게 하고 전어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해산물이 떠오르는데, 봄철에 꽃게는 알이 차 있어서 고소한 맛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가을철 꽃게는 감칠맛을 잘 느낄 수 있어서 저는 파스타로 요리를 해 먹거나 꽃게찜을 해서 먹었을 때 굉장히 감칠맛도 풍부하고 그 안에서도 고소한 맛도 잘 느껴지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을철 꽃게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런 꽃게 요리와 함께 해서 이 티모라쏘 와인과 함께해서 매칭을 해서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런 풍미도 잘 살아있고 해서 이 피타소라고 하는 와인과 함께 마셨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전어 같은 경우에도 기름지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을 가지고 있어 전어회로 해서 먹거나 아니면 전어 구이로 해서 약간 기름지게 해서 먹으면은 전어의 풍미도 잘 느낄 수 있고 또 깊은 맛을 가지고 있는 이 림베비빌레라고 하는 티모라쏘 와인과 같이 매칭을 했을 때 너무 잘 어울렸던 경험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가을철 제철 음식이 꽃게 그리고 전어하고 잘 어울리는 와인으로 클라우디오 마리오토의 티모라쏘 100%로 만들어진 피타소와 림베비빌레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좋아하는 림베비빌레를 한번 같이 테스팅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을 제철 음식과 정말 잘 어울릴 만한 포도 품종을 하나 뽑아봐라 라고 했을 때 저는 단연코 바르베라라고 하는 포도 품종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가을이 되면 네비올로도 생각나기는 하지만 음식과의 매칭에서는 정말 뛰어난 마리아주를 보여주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바르베라 포도 품종을 정말 추천해드리고 정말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태리 포도를 통해서 다양한 바르베라 와인을 소개해드렸었는데 그중에 성정아소믈리에가 가장 좋아하는 바르베라는 어떤 거예요? 라고 했을 때 딱 1등으로 뽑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스카르파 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라몰리오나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와인입니다. 이태리 포도를 통해서 스카르파라고 하는 와인은 2021년부터 올드 빈티지부터 최신 빈티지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우리 이태리 포도 고객님께서도 한번 맛보셨던 분들은 스카르파 너무 좋아요 하면서 라몰리오나를 빈티지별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다 드실 만큼 저희 이태리 포도를 통해서 널리 알려졌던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도 약간의 올빈을 판매를 하고 있어서 2012년 빈티지, 15년 빈티지, 16년 빈티지까지도 저희 고객님들께 지금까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 스카르파라고 하는 와이너리는 바르베라 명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예요. 스카르파의 바르베라는 다른 와이너리와 다르게 훨씬 더 깊은 맛을 느낄 수가 있고 바롤로처럼 높은 숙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어가지고 제가 1984년 빈티지 와인을 마시고도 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그만큼 장기 숙성에도 적합하고 음식과의 매칭에서도 굉장히 좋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와인으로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와인이고 제가 가끔씩 힘들고 지쳤을 때 저를 위로해주는 <laughs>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스카르파 나몰리오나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2012년 빈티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빈티지 중에 지금 마시기 좋게끔 잘 숙성됐고, 아, 이게 전통적이고 클래식한 바르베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2012년 빈티지입니다. 그만큼 숙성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잘 익은 서양 체리, 서양 자두, 붉은 과실미가 있으면서 그 안에서도 큰 붉은 꽃다발을 들고 있는 부케 같은 것도 잘 느껴질 수가 있고 복합적인 향신료 향이라든지 삼나무 향이라든지 후추 향이라든지 그런 향들을 굉장히 복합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서 이 와인을 마셨을 때 집중도도 높은 와인이고 또한 음식과 매칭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같은 경우에는 뭐 오리라든지 버섯 요리라든지 이제 가지 요리하고도 같이 매칭을 했을 때 너무나 잘 어울리는 와인이어가지고 고객님들께도 좋은 레스토랑을 가신다고 했을 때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또 신상 와인 중에 최근에 제가 마셨던 와인 중에 굉장히 인상 깊었던 와인이 하나 있어요. 캐주얼한 것 같으면서도 나름대로의 깊은 맛을 보여주고 있고 향긋한 바르베라여가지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스타일의 바르베라 다스티다. 저희도 이번 달부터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와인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라벨이 너무 화려하죠. 라벨 자체도 너무 예쁘고 보끼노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2021년 빈티지고 바르바릭이라고 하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 와인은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 16도라고 하는 높은 알코올 도수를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마셨을 때만큼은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엘레강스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서 알코올 도수가 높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던 와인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이 와인이 바리크 숙성을 통해서 만들어졌지만 오크향보다 과실미가 굉장히 잘 살아있고 오크하고 잘 버무려진 정말 맛있는 음식 같은 느낌이 들었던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바르베라라고 하는 포도 품종과 우리가 가을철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으로는 버섯이라든지 또 가지가 요새 너무 맛있어요. 가지도 살이 다 잘 올라가지고 수분도 충분하고 해서 요리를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가을 겨울철 음식이 있는데 파르미자나 디 멜란자네라고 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멜란자네는 가지라는 뜻이고 파르미자나는 이제 파마산 치즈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든 요리인데, 가지를 잘 구워가지고 거기에다 파마산 치즈, 토마토, 약간의 고기와 함께 채소들을 같이 다져가지고 이렇게 켜켜이 쌓은 다음에 오븐에 잘 구워서 먹으면은 그 치즈의 꾸덕함과 토마토 베이스와 가지의 풍미가 잘 느껴지면서 바르베라라고 하는 와인과 같이 매칭을 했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음식과 먹었을 때 바르베라 와인을 추천해드리고 싶고, 오리고기에 한 송이버섯, 느타리버섯, 표고버섯 다양한 버섯들과 같이 매칭을 해서 먹었을 때도 바르베라라고 하는 와인과의 매칭이 굉장히 좋았던 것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맛있는 제철 음식과 함께 티모라쏘 와인과 바르베라 와인과 함께 드시면은 우리가 집에서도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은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보끼노의 바르베라 같은 경우에는 캐주얼하면서 우리가 피크닉이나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했을 때 고기도 맛있게 구워서 함께 마시기 좋은 와인으로는 보끼노의 바르베라 다스티 바르바릭을 추천해드리고요. 우리가 레스토랑에 기념일이나 뭐 중요한 모임에 맛있는 음식과 이제 다이닝을 하러 간다라고 했을 때는 스카르파가 잘 어울리는 와인이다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컬러 보이세요? <laughs> 컬러. 컬러만 보면 거의 엠버 컬러 아닌가요, 이거? 저도 오랜만에 tasting을 하는데 색깔이 더 아름다워졌다. 와, 컬러가 너무 예술이에요. 정말 이것만 봤을 때는 내추럴 와인 같은 느낌도 있고, 이게 티모라소라니. <laughs> 티모라쏘 같은 경우에는 피타소라든지 또 카발리나라고 하는 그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요것보다는 훨씬 더 옅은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임베빌레라고 하는 이 티모라쏘 100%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이 굉장히 진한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티모라쏘 와인은 화이트 와인 작은 잔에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잔에다가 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꿀향도 잘 느껴지고 절인 과실 같은 거 있잖아요. 살구라든지 오렌지라든지 과실미가 잘 느껴지는, 그러니까 노란 계열의 과실미가 굉장히 농익거나 절인 듯한 과실미를 잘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꿀향이 한층 더 진해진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와, 이 티모라소를 숙성시켜서 먹어야 한다는 그 표현이, 그러니까 저도 이 와인을 거의 1년 만에 다시 tasting을 하는 건데 컬러도 엄청 진해졌고 향 같은 경우도 훨씬 더 깊어진 향을 느낄 수 있어서 음식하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전어구이라든지 아니면은 오리스테이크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꽃게 파스타랑 먹으면은 서로 음식과 와인의 풍미가 정말 폭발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 같아요. 향이 너무 매력있다. 입안에서의 느낌이 훨씬 더 화사해요. 아까 티모라소라고 하는 포도 품종이 산미가 굉장히 강렬한 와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산미가 한층 더 숙성된 산미로 변화를 해가지고 입안에서의 느낌이 훨씬 더 화사하고 그런 과실이라든지 그런 풍미, 그런 꽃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입안에서 훨씬 더 잘 느껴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2018년 빈티지이다 보니까 지금 횟수로 거의 한 7년 정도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와, 7년이 된 화이트 와인인데 제가 예전에 이탈리아 살 적에 이제 마셨던 와인 중에 하나가 아브루쪼의 모 와이너리의 트레피아노를 이제 장기 숙성해서 나오는 와인인데 그 와인과 견주어도 정말 부족하지 않을 만큼 너무 훌륭한 와인인 것 같아요. 림베비빌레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아직도 입안에서 막 통통통통 튀는 듯한 산미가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너무 엘레강스하고 맛있는 와인은 나의 혀가 너무 행복해하는 느낌이 딱 드는 그런 와인이에요. 그래서 제철 음식하고 아까 말씀드린 전어, 꽃게, 그리고 오리고기하고도 화이트지만 오리고기하고 매칭했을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와인이랑 제일 먹고 싶은 게 고등어봉 초밥. <laughs> 저희 동네 고등어봉 초밥이 있다고 해서 거기 가서 우리 꼭 그 고등어봉 초밥이랑 림베비빌레 꼭 같이 먹어보자고 했는데 다음에 그 영상도 꼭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고등어하고도 잘 어울리고 약간 기름진 해산물류하고 같이 먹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릴 만한 티모라소 100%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보끼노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수페리오레급은 이미 제가 많이 언급을 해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알코올 도수가 더 높은 숙성 과정을 더 거치기 때문에 그래서 퀄리티가 더 좋다라고 해서 요새는 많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페리오레급이기 때문에 더 질 좋은 바르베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보끼노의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바르바릭. 바르바릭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바르베라를 바리크를 숙성을 해서 바르바릭이라고 해서 한 것 같다라고 저는 그냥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바리크 숙성을 통해 가지고 탄생하는 와인입니다.
갓 따랐는데도 향이 너무 <laughs> 좋아. 지난번에도 저희가 두오모 레스토랑에서 마셨는데 그때도 너무 좋았는데 오늘 또 이 아르케 글라스에다 마시니까 향이 너무 아름답다. 이 큰 잔에다가 해서 마시니까 확실히 와인이 보여주는 매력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붉은 과실미인데 조금 통통 튀는 듯한 과실미를 잘 가지고 체리라든지 자두야라든지 굉장히 신선한 과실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새콤한 그런 과실미와 함께 향기로운 꽃향기도 잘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의 와인이어가지고 향이 딱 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엘레강스하면서도 화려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보끼노 바르베라 다스티입니다. 기름진 느낌이야. 그러니까 기름지다는 게 비옥한 토양에서 잘 자란 포도로 만들어진 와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과 굉장히 닮아있는 와인. 바르베라답게 산미 잘 살아있고 또 오크 숙성을 통해서 탄닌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엘레강스하게 잘 느껴지고 와인이 16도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마셨을 때는 안 느껴지지만 시간이 조금 점차 흐르면서 이 안이 좀 살짝 뜨겁거든요. 근데 그게 뭐 전혀 부담스럽거나 그렇지는 않고 와인 자체가 굉장히 화사하고 과실미도 잘 살아있고 탄닌감도 좋고 전체적인 하모니가 좋은 바르베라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탄닌이 너무 잘 살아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좋은 버섯들과 함께 오리고기와 함께 먹어도 좋고 파르미자나 디 멜란자네 음식과 함께 이 보끼노 바르베라를 같이 매칭해서 드시면은 너무 좋은 맛있는 가을 식탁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가을 제철 음식과 잘 어울리는 티모라소라고 하는 포도 품종, 바르베라라고 하는 포도 품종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와인이 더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티모라소라고 하는 포도 품종이 많이 안 알려졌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시도해보면 좋은 포도 품종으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바르베라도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지역별로 와이너리별로 다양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서 바르베라도 다른 와인처럼 많이 시도해보시면은 더 많은 와인 경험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너무나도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맛있고 더욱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와인을
사람처럼, 와인처럼.
사람을 너무 좋아요. 림베비빌레 최고.